그것과 관련된 지금 뭐 이걸 뭐 공식이라기는 좀 그렇고 세금을 하여튼 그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의 그 이자는 세금을 면제받기 때문에 굉장히 이자가 낮아요. 얼마만큼 낮을 수가 있느냐, 그거를 지금 이렇게 공식화해서 지금 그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건 예제를 통해서 이해하는 게 더 빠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지방자치단체랑 위험 정도가 비슷한 어떤 회사가 발행한 채권이 9%다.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한 채권의 이자는 6.75%다. 근데 이 사람은 세금을 내는데 세금은 이 사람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다릅니다. 누진적으로 세금이 적용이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지금 marginal tax rate이에요. 그래서 이 의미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제가 25% 세금을 내는데 내 입장에서는 회사채를 사갖고 있으면 9% 이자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25% 세금을 내고 나머지가 나의 세후 이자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예요? 그게 6.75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금 내는 얼마만큼 세금을 내느냐는 내가 돈을 얼마만큼 소득을 버느냐에 달려 있죠. 그죠? 소득을 많이 벌면은 세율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미국 같으면은 뭐 35% 이상 올라갈 적도 있어요. 그건 이제 정부에서 세율을 어떻게 누진적으로 정하느냐에 달려 있죠. 지금 미국 예제이기 때문에 내 소득이 세금을 25% 내는 수준이다 라고 하면은 이자 소득에 대해서 세금은 25%를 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회사채 이자 9%를 받아서 거기서 25% 세금을 내고 네트로는 세후 이자 소득이 6.75%가 되니까 지방채를 갖고 있으면서 이자 6.75 받는 거랑 어때요? 똑같아지죠. 똑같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세금을 8%, 아, 이자를 8% 주는 어떤 회사가 이자를 8% 주는 그런 채권을 발행했어요. 내가 이걸 사겠어요? 이걸 사겠어요? 이걸 사면은 여기다가 곱하기 이자를 내야 되니까 0.2%만큼 내 그 marginal tax rate, 내 그 소득에 따른 세율이 25%라고 가정했을 때 25% 세금을 내면 6.75보다도 이게 작아지죠. 6.75보다도 작아지니까 8% 이자를 주는 회사채를 사느니 뭐를 사는 게 나아요? 세금 안 내는, 이게 6.7%가 8%보단 작아 보이지만 6.7%는 세금을 안 내거든. 내가 세율을 25% 그 세금을 내는 사람인데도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을 사면 세금을 안 낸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이런 회사 채권을 사느니 8% 이자를 주는 회사채를 사느니 6.7% 이자를 주는 지방채를 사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얘기가. 그래서 세율이 25%인 사람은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 6.75%를 산다. 회사채 최소한 9% 이상 이자를 안 주면 6.7% 이자를 주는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을 산다. 그 얘기예요. 회사채 채권을 사도록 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위험 정도 수준에서 이자를 더 줘야죠. 안 그러면 회사채 안 사겠죠. 응? 지방자치단체는 부도 위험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들어두세요. 특별히 어떻게 이 재원이 쓰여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채권을 발행한 다음에 상환될 것인지, 어떤 돈으로 상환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고 두리뭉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명시하는 그런 채권이 General Obligation Bond라고 하고, 채권을 발행할 때 이 채권은 어떤 목적으로 쓰이고 어떻게 상환된 건지를 분명하게 얘기를 하면 그거를 Revenue Bond라고 그래요. 그 Revenue Bond는 대표적인 게 뭐냐면 뭐 다리 건널 때라든지, 여러분 뉴욕 혹시 가보셨으면 뉴욕 건널 때마다 다리를 냅니다. 다리, 그 뉴욕으로 맨하탄으로 들어가는 다리에서 항상 toll fee라고 그래서 돈을 내요. 그 돈은 지방자치단체가 그 돈을 걷어서 다리를 질 때 revenue bond를 발행을 하고 그 재원으로 다리를 짓고, 어떻게 갚아요? 다리 건너는 차로부터 통행세로 toll fee를 받아가지고 그걸 모아서 갚는 거예요. 뭐 고속도로를 진다든지 그 톨게이트 지날 때마다 돈 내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 지하철도 다 지자체에서 짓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채권들은 일종의 revenue bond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뭐 지하철을 짓는다든지 도로를 짓는다든지 다리를 짓는다든지 그렇게 그 구체적인 목적을 명시하고 그런 목적을 위해서 쓰여지는 채권, 그거는 revenue bond입니다. 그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거기서 나오는 revenue로 이게 갚아지는 거예요. 이런 채권들이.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84년부터 2006년 사이에 그 General Obligation Bond랑 Revenue Bond의 그 추이를 보여주는 건데 이 짙은 색깔이 Revenue Bond고 Revenue Bond 하얀 색깔이 Obligation Bond고 그 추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뭐 우리한테는 뭐 큰 relevance는 없습니다. 근데 하여튼 추이가 보여지는데 뭐 이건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채 얘기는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